안녕하십니까, 신빠입니다. 저번에 왔던 성당에 또 왔습니다. 사실 사람 없을 것 같은데 좀 그냥 기도하러 왔고요. 땅 밟기 느낌으로. 제가 뭐 가고 싶은 마음도 좀 있긴 했지만 뭐 그거보다도 이제 지금 제가 회사에서 점심시간이거든요. 그때 이제 밥 먹고서 잠깐 짬이 나는 시간인데 제가 그때마다 전도할 때 어디 없나 생각하는데 여기 마음을 주셔가지고 자꾸 상상하게 하더라고요. 여기 오는 걸. 그래갖고 와봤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하고 가보고 싶습니다. 네. 예, 안녕하십니까. 예, 왔습니다. 여기 성당 저번에 왔던 데인데 또 기도하고 가겠습니다. 주님, 정말 복음이 열리게 해주시고 여기 헛된 우상, 이런 마리아상 좀 그만 섬기게 하고 공경이란 이름으로 계속 사람들 호도해가지고 이상한 거에 절하게 하지 말고 하나님한테만 절해야 되죠. 정말 이곳에 복음이 열리게 해주셔서 주님, 여기 신부님이 복음이 열려서 그냥 복음으로 내리쳐가지고 여기 신자들 거듭나게 이끌었으면 좋겠습니다. 원래 수장이 바뀌면 많은 게 해결됩니다. 그래서 기도합니다. 예수님, 사랑의 예수님, 찾아가 주소서. 진짜로 찾아가서 복음을 확 열어주소서. 이신칭의 복음 열어주시고, 그리고 진정으로 그 신자들을 자유롭게 해주소서. 죄에서 자유롭게 해주시고, 그것에 감동돼서 진정으로 선을 행하게 해주시고, 자기 힘과 의에서 비롯된 선행이 아니라 진짜 선행, 하나님의 열매를 맺게 해주소서. 아버지, 구원해 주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